안녕하세요. 특별한 이색 맛집을 소개하기 위해 돌아다니는 각궁입니다. 이번에는 김포로 갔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지인분이 김포 양촌에 카페를 새로 오픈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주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교육영상 회사에서 일할 때 카페 음료 강사님을 알게 되었는데 양촌에 오픈을 했다고 하네요. 그럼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가는 길은 쉽지가 않은데요. 인천 1호선을 타고 계양역까지 가서 공항선으로 갈아탄 다음 김포공항역에서 내려서 김포골드선으로 갈아타서 양촌역까지 갔습니다. 전철 타고 1시간 넘게 갔네요. 이제 양촌역까지 왔으니 86번 버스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86번 버스가 올 생각 안 해서 결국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체감상 한 20분 정도 걸어간 것 같은데 차가 있으면 좀 더 쉽게 갈 수 있겠네요.
아이, 또 한참 걸어가게 생겼구만.
걸어서 간다면 여기 안에 골목 쪽으로 들어가서 쭉 걸어가면 나옵니다. 엄청 외진 곳에 있는 것 같은데 주변에 공장지대도 많고 맛집도 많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안에 인테리어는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새롭기도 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도 듭니다. 장식도 특별해 보이는군요. 테이블은 대리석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고급스럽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야외에도 테이블이 있어서 야외에서 드실 수도 있습니다. 바 테이블 같은 좌석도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케이크도 있고 딸기 라떼와 밀크티가 있습니다. 먹어보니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 둘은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둘 다 수제로 만든다고 하네요. 여기 베이커리는 1등급 유기농 밀가루와 100% 천연 목초 우유 버터를 사용해서 방부제 없이 당일에 구워낸다고 합니다. 정말로 건강한 빵일 것 같네요. 베이커리는 식빵, 치아바타, 도넛, 쿠키, 스콘, 단팥빵, 시나몬 롤 등 다양한 베이커리들이 있습니다. 여기 원두는 두 종류의 원두를 쓴다고 하는데 커피 원두도 직접 로스팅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원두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여름에 걸맞게 수박 주스와 라임 모히또도 판매하는군요. 음료 종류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음료는 시그니처 커피 머씨드 라떼와 라임 모히또, 루이보스 바닐라 티를 주문했습니다. 베이커리는 허니버터 도넛, 르뱅 쿠키, 치아바타를 주문했습니다. 특별히 허가를 받아서 커피 만드는 것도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주문한 머씨드 라떼 만들기.
이거는 무슨 가루예요? 네, 이건 아, 바닐라 가루예요?
바닐라 가루. 네. 파우더.
그래서 이걸 주문한 거예요.
네, 맛있었죠?
자, 이렇게 왔습니다. 이거 정말 비주얼 이쁘죠? 자, 먼저 여기 시그니처 커피 머씨드 라떼 한번 마셔보도록 하죠. 정말로 달달한 라떼예요. 커피 맛도 느껴지고 바닐라 맛도 느껴지는 그런 은은한 맛의 라떼입니다. 빵하고 먹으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네요. 다음에 여기 라임 모히또. 이건 에이드예요, 에이드. 정말로 상쾌 맛의 에이드예요. 정말로 시원하네요. 대박, 이거 진짜 궁금하다. 정말로 궁금하다. 향부터가, 차는 역시 향을 먼저 맡아야겠죠? 꽃향도 나는 것 같으면서 과일향 그런 향도 나는 것 같아요.
차는 달달한 맛이 나면서 가볍게 잘 넘어가는 그런 차였습니다.
약간 향은 좀 약간 좀 묵직한 그런 향이 좀 느껴지긴 하지만 실제로 마셔보니까 맛은 좀 약간 가볍게 느껴지면서도 약간 달달하기도 하면서 과일 맛이 느껴지는 그런 차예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넘어가는데요. 특히 여기 꽃이 있어서 그런지 뭔가 좀 분위기가 더욱 더 좋은 것 같아요.
빵도 먹기 좋게 잘라보죠.
자, 한번 베이커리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먼저 치아바타. 맛있다. 확실히 이거 치아바타는 제가 처음 먹어보긴 한데 굉장히 짭짤하면서 맛있네요. 100% 유기농 빵이라서 그런지 건강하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이번엔 도넛. 속이 굉장히 푹신푹신하면서 겉은 굉장히 달달한 그런 도넛이에요. 이것도 진짜 맛있네요.
이건 르뱅 쿠키. 고소한 맛이 많이 나는데요. 단맛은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 않아서 건강하게 느껴지네요.
차가 빵이랑 같이 먹으니까 풍미가 더더욱 느껴지네요.
여기 베이커리는 그렇게 많이 짜거나 많이 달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자극적인 맛이 덜해 건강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위에 올라간 꽃, 그건 식용꽃 그런 거죠. 아, 예. 마시다가 먹었는데. <laughs> 아, 예. <laughs> 근데 먹다 보니까 올리브가 씹히기도 하네.
아, 달달하다. 일단 이거는 포장해 가더라고 차는 마시고 저희 끝내도록 할게요. 저는 정리하고 일어나 보겠습니다.
머씨드는 새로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카페로 차가 있으면 좀 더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인테리어는 유럽 감성의 고급스러운 느낌도 느껴지고 특별했습니다. 베이커리들은 1등급 유기농 밀가루와 100% 천연 목초 우유 버터를 사용해서 그런지 자극적이지 않고 건강한 맛이 느껴졌습니다. 음료도 정말로 특별하고 맛있었고요. 커피에 진심인 카페로 커피 맛도 제대로 느껴보셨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머씨드 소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각궁의 이색 맛집에 힘을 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공주알빵 식빵도 같이 포장할게요.
진짜 그 공주 알빵이에요.
아, 예.
맛있을 거예요. 저희 이거 시그니처
아, 예. 예.